맹자왈 부지한외지가라도 여기시 가면이면 즉 과인이 원의니라. 자, 그래서 어떠한 선비 같은 사람이냐? 홍, 호걸지사, 그죠? 호걸지사와 같은 사람이라면은 부지 한외지 가라도 한나라와 위나라, 제가 한위죠. 한나라와 위나라의 그 집안을 붙여준다 하더라도 스스로가 그것을 가면이다, 서운한 듯이 본다면, 그죠? 아, 한나라와 위나라 같은 사람을 이, 이런 나라를 부, 붙여준다 하더라도 스스로 그걸 서운하게 여긴다면 이, 이 사람은 과인, 다른 사람을 뛰어넘는 것이 머니라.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보다도 매우 탁립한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나라하고 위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어떤 나라인가요? 음, 원래 그저 진나라 이제 세 개로 쪼개졌던 나라죠. 저 춘추시대는 진나라가 됐고, 이 나라에서 제일 큰 나라, 그죠? 한나라, 한나라의 그죠? 대부, 원래 대부였죠. 한씨 집안, 그 다음에 위씨 집안, 그 다음에 조씨 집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세 나라가 있는 이 세 나라가 전부 다 전국 칠웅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칠웅 중에 세 개를 다 차지하니까 이른바 위세가 대단히 큰 나라, 그리고 땅덩어리도 큰 나라니까 한나라와 위나라의 지가니까, 그죠? 집안 개념은 뭐예요? 집안이란 거의 국가 개념이죠. 그 이 나, 그죠? 한나라와 위나라를 더 보태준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아무리 큰 땅덩어리를 나한테 보태준다 하더라도 헤이 저거 저 가지고는 내가 충족되지 못하지. 그게 아니라 천하에 뭘 베풀어야 된다? 덕을 베풀어야 된다. 그죠? 천하에 내가 겸손천하하지 아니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겸손천하하지 아니한다면 오히려 참 아이고 저거 가지고 안 되는데, 내가 비록 작은 나라를 갖더라도, 이를테면은 탕임금처럼 오십 리의 땅을 갖더라도, 그죠? 거기다가 내가 선정이 덕이 잘 베풀어지기를 요걸 바라는 거지. 땅덩어리 많다고 해서 아무리 나한테 많은 걸 갖다 주더라도, 아무리 금은보화를 갖다 주더라도 덕이 베풀어지는 것만 같지 못하다. 그 정도 사람이라면은 일반 보통 사람을 훨씬 뛰어넘는 탁월한 군자다라고 하는 것을 맹자가 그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맹자가 인자 무적이라라는 말도 썼었죠. 그래서 그 공자가 거기 비하면 두 번째 그 보면은 두 번째 그 해설에 보면은 문단에 군자는 항상 무엇을 품고 회덕하고, 그죠? 덕을 품고, 소인은 회톤이라. 소인은 어떻게 하면 땅덩어리 넓힐까만 생각한다 이 소리. 그러니까 땅덩어리 넓은 것은 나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덕치가 얼마나 이루어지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이인편에 군자지어 천하야에, 군자가 천하에 대해서 무적냐하며 무먹냐하여 의지엿 비인이라 라는 거죠.
천하에 대해서 무적냐, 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간다라는 뜻인데요. 특별히 천하에 대해서 어디 내가 특별히 뭐에 대해서 이것이, 이것이 나한테 알맞다, 아, 알맞을 맞춤 적자도 됩니다. 이것이 나한테 그죠? 어, 천하에 대해서 딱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없고 또 막이다 아니다 라고 하는 것도 없으면서 없고 오직 어디에만 그 비기나면은 의리에만 그죠? 비교한다. 다시 말해서 의리만 따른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천하에 대해서 아무리 땅덩어리가 넓건 뭐 불가한 것도 없다. 오직 나한테 비교되는 것은 오직 의가 군자에게는 최고다. 그래서 군자 뭐라고 한다? 소기 행이요 불언호 기외니라. 군자는 그 자리에 서서 행하고 아까 얘기했던 지산 겸귀에 뭐예요? 사불출기위라 그랬죠. 그리고 그 바깥의 것을 바라지 않고 항상 군자는 어디에 뜻을 두고 지어도, 그죠? 도의 뜻을 두고 어디에 거처하고 거덕하고 의여인하며 유어예니라 라고 이렇게 한 표현입니다. 다 이리저리 다 통하는 내용이죠. 그 밑에 그 아까 장식, 그죠? 남원 장씨가 썼던 그 계속 이것도 이어서 해석 하나 해놓은 게 있는데 거기 뭐라고 하냐면 위 외물로 바깥 물건으로서 위 경중자, 바깥 물건 밖에서 들어오는 걸 가지고 아 이게 중요하다 가볍다라고 이렇게 여기는 사람은 부득이 욕즉 부족이요. 그 욕심을 얻지 못한다면, 그죠? 자기가 그 하고자 함을 얻지 못하면은 이걸 항상 부족하게 여기고 득즉만이 그걸 얻으면은 만족하니 그 만여 부족이, 그죠? 그 만족하고 부족하게 여기는 것은 전부 다 어디에서 연관된 것이요? 전부 다 바깥 물건에게, 그죠? 끄달리는 것이라. 개호어 외물예라 이렇게 됐네요. 약이기 한외지 가히 자시 가면이면, 그래서 만약에 한나라나 위나라의 이러한 큰 집안을 보태주는데도 스스로가 그걸 서운하게 본다면 이것은 바다 시분리 외물로 위경중하고, 그는 바깥의 물건을 가지고서는 중요하다 가볍다를 삼지 아니하고 지존호 도의이니, 바로 뜻이라고 하는 것은 도의에만 둘 뿐이니 소진, 그저 나아가는 바가 또한 가량호 기과인야 원의니라. 다른 사람을 훨씬 뛰어넘어서 그 헤아리는 것이 아주 멀다, 그죠? 아주 그냥 현격하게 차이가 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하나씩 하나씩 떼어서만 보면은 안 되고 항상 앞에고 전 쭉 연관되는 속에서 쭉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한 뜻들이 나오니까요.